네, 십이월 사일 국내 아, 다섯 경기 분석 코멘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뭐 경기가 또 국농이 돌아와서 농구 두 개, 배구 두 개, 그 다음에 승강 플레이오프 어, 일 차전 어제 이어서 또 K리그까지 있기 때문에 조합 어, 구성하는데 어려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제 어, 현캐 샘마연하고 수원삼성 언더 제일 좋게 봤는데 음, 잘 들어왔고, 또 해축도 아스날하고 첼시 오버, 어, 아스날 오버라던가, 아, 첼시 오버라던가 수원삼성 언더는 뭐 제가 선물로 드렸고, 어, 뭐, 뭐 엔비에이 같은 경우는 바-, 보신 분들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도 어쨌든 어제 영상에서 알려드렸던 것들 많은 분들이 또 보셨을 거, 제, 이거 제일 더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수원삼성 승이나 첼시 승도 가보시라고 했지만 이게 일 순위였죠. 그래서 그리고 첼시 같은 경우에는 승 보신 분들은 어쨌든 오버 가셨으면 도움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어, 조합 참여하실 분들은 유튜브 멤버십 브이아이피 가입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지금 분석위원 채널에서도 지금 연승, 어, 일 등 달리고 있고, 월초 조합 패키지 이벤트 아마 오늘이나 내일까지만 진행할 것 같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쨌든 어제도 좋아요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좋아요 숫자, 아, 적어도 공유는 해드린다. 아, 경기가 적어도 공유는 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다섯 경기지만 준비를 해왔어요. 첫 번째 부산 케이씨씨하고 정관장입니다. 이거는 공농이 좀 오랜만에 경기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장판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최준용하고 송교창이 지금 빠지는 부분들은 뭐 당연히 전력 데미지고, 정관장은 잘 나가다가, 어, 점점 이제 원래 이 유도탄 성님의 어떤 평균 회귀 법칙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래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 휴식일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한 이 주 정도 쉬었잖아요. 그래서 정관장이 어떤 원하는 농구, 수비, 어, 뭐 부상자가 딱히 있는 것도 아니고 수비 밸런스를 유지시키는 가운데 어떤 오브라이언트의 공격, 그 다음에 아반도, 변준형, 어, 이런 친구들, 어, 까지 서포트를 해주고, 또 아반도가 아니 그 오브라이언트가 쉴 때는 또 피제이 워시, 어, 피제이 워싱턴이 아니죠, 워싱턴이 <laughs> 나와가지고 또 도움을 주고, 어, 이런 것들을, 어, 고려해 봤을 때는 부산 케이씨씨가 부상자가 있을 때 허웅을 필두로 잘했던 건 아실 겁니다. 일 라운드 때. 근데 일단 숀롱은 잘할 것 같긴 해요, 인사이드에서. 근데 오브라이언트가 저는 어느 정도는 제어해줄 만하다. 오브라이언트 정도라면 서-, 어, 숀롱 상대로 어느 정도 제어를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아시아 쿼터의 나바로하고 아반도의 차이도 크고요. 거기다가 허웅하고 허훈의 어떤 저는 같이 뛸 때 전혀 지금 합이 안 맞는다라고 생각이 들고, 장재석도 좋은 날과 안 좋은 날의 차이가 큰 친구고, 최진강은 어쨌든 step up을 했지만 팀의 큰 활약, 승패를 좌지우지, 질만한 경기를 이기게 해줄 만한 어떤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하기는 기대하기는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허훈은 저는 괜찮다고 보는데 지금 허훈이 일 라운드 때 폼이 아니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상민 감독은 팀을 장악하지 못했고 전술 싸움에서도 우리 도탄 형님하고도 밀린다고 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정관장 승, 그 다음에 백오십 점 오 기준에 다득점까지 보겠습니다. 정관장 경기를 오버보기 힘든 건 사실이지만 장판의 어떤 헐거운 수비 그리고, 어, 충분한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휴식을 많이 취하면, 어, 극과 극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점수가 정말 잘 나던가 아니면 오래 쉬었기 때문에 야투 감각이 연습은 좀 했겠지만 어떤 실전, 어, 어떤 경기를 이 주 동안 안 했기 때문에 연습할 때랑 다르게 실제 경기 뛸 때 야투 감각이 확 떨어지는 경우 중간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막 언더가 뜨면 백오십 점 기준이면 막 백사십오도 안 나오고 막 이럴 것 같고, 오버가 뜨면 저는 시원하게 백육십 점 이상 찍어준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 부산 케이씨씨 어떤 주전들의 이탈이지만 허훈의 득점력, 손농도 인사이드에서, 어, 완전 폭격까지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득점을 매제해줄 수 있다라고 보고, 무엇보다 정관장이 저는, 어, 헐거운 부산 케이씨씨의 수비 상대로 속공 찬스도 많을 거고요. 변준형, 아반도, 그 다음에 오브라이언트, 뭐 한승희 고르게 프런트코트, 백코트에서, 어, 부산 케이씨씨 상대로, 어, 저는 야투 저점이 뜨는 날만 아니면 충분히 꽤 많은 득점을 해줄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정관장 승의 마엔의 백오십 점 오 기준에 오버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정관장이 두 개예요. 어, 정마업 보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창원 엘지하고 가스공사입니다. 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창, 창원 엘지 쪽으로 기울 수밖에 없죠. 다만 칠 점 오 핸디가 높은 건 사실이에요. 가스공사도 지금 퍼킨슨 돌아오고 팀이 조금 안정화되고 최근에 성적은 괜찮습니다. 뭐 졌던 경기도 또, 어, 고양 송로전 빼고는 아쉽게 지는 경기도 많고요. 어, 그래서 당연히 이건 가스가 칠 점 오면 해볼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너무 높고. 근데 다만 이제 창원 엘지는 이제 여전히 이번 시즌도 일 등을 달리고 있고 유력한 이번 시즌도 정규 시즌 우승 후보죠. 거기다가 지금 육 이상이 없는 가운데서도 유 이상 자, 잘 싸웠고 연승을 다시 또 달리고 있고 이에스엘에서만 힘을 뺀 상태로 뛰어서 그래도 나름 잘 싸웠고 졌지만 또 충분한, 어, 체력적인 이슈가 있었던 상황에서도 터프한 일정을 이겨내고 드디어 이제 오랜만에 휴식을 좀 취한 상태에서 육 이상까지 돌아올 가능성이 있는 매치업이라면, 가장 큰 거는 이거는 일단 타마요하고 그 다음에 아선 마레이를 막을 자원 가스에는 없어요. 라건아는 느리고요. 예전 같지 않고요. 일단 어느 정도 몇 번은 라건아가 비빌 수는 있겠죠. 근데 사십 분 내내 라건아가 뛸 수는 없죠. 왜? 공격력 때문에, 또 느리기 때문에, 또 체력적인 이슈도 있고 나이도 먹어서. 그러면 퍼킨슨이 나와서 퍼킨스가 득점에는 기여를 할 수는 있, 있을 것 같아요. 내외곽에서. 근데 퍼킨스는 타마, 아, 타마요나 그 다음에 마레이 어떤 two big을 제어하기에는 수비가 그렇게 좋은 친구는 아니에요. 높이는 있어도. 그리고 이 경기 가스가 잘하려면 결국에는 백코트에서 벨랑겔하고 그 다음에 정성우가 공수에서 맹활약해줘야 돼요. 벨랑겔은 공격, 리딩, 정성우는 수비, 백코트, 창원 엘지 백코트 자원들을 타이트하게 수비하면서 압박하면서 디펜스를 하고, 또 리바운드에서 밀리는, 밀리는데 이거는 지금 신승민이 고군분투 해줘야 되고, 김준일도 나왔을 때, 어, 꾸준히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거기다가 김국찬이 삼 점이 한 네다섯 개는 들어가 줘야 돼요. 근데 이러한 모든 시나리오가 나와야 칠 점 오 플랜을 한다고 봐요. 근데 결국에는 리바운드에서 밀리면 세컨 찬스, 서드 찬스가 안 날 거고요. 창원 엘지라는 팀은 수비를 못하는 팀이 아니고 잘하는 팀이죠. 일 위인데 공격만 잘해가지고 일 위를 하는 팀이 있고요. 수비, 공격 다 잘해서 일 위를 하는 팀이 있고, 전관전 같은 경우 수비빨로 일 위를 했었던 구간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공수의 밸런스가 가장 좋은 창원 엘지를 상대로 가스공사가 뭔가, 어, 강학 감독이 열심히 전술을 짜오겠지만 저는 쉽지 않아 보이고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창원 엘지 승에 칠 점 오 마엔에, 그 다음 이 경기도 저는 백사십구 점 오 너무 낮아요. 왜냐면 물론 양팀 다 수비, 그리고 또 야투가 또 안 들어가는 구간들까지 발생하면 언더가 떠도 충분히 이상하지 않은 팀들의 맞대결이긴 하지만 저는 속공, 그리고 특히 창원 엘지가 저는 가스 상대로 많은 점수를 넣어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낮다. 오버까지 보겠습니다. 엘마옵, 장마옵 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카드하고 대한항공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코멘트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최근 적중 내용만 올려, 어, 여기다 띄워놓은 거예요, 여러분. 요 며칠 사이 것만. 우리카드하고 대한항공인데 일단 이 경기는 어, 대한항공 쪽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카드도 이제 알리가 부상으로 좀 몇 주 빠진다고 했는데 직전 경기에 나왔다가 그래도 어쨌든 잘했는데 결국에는 알리도 조금 막판에 무릎을 좀 힘들어하는 것도 있었고, 아라우조도 지금 점점 V리그에 녹아들고 있긴 한데 또 알리의 서브 무섭고 아라우조 서브도 그렇고, 또 대한항공도 서브가 약한 팀은 아니고요. 그래서 대한항공 승리 일 점 오 세트 많이 보는 거는, 어, 당연하고 그렇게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다만 언어벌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하겠지만, 어, 이거는 알리의 무릎 상태가 안 좋아서 빠지는, 빠지거나 경기에서 제대로 활약을 못하는 게 아니라면 저는 대한항공이 지금 최근 두 경기 연속 셧아웃을 하고 있지만 직전 한전전은, 어, 한전의 주포, 어, 베논이 제가 저점이 뜨는 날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바로 베논도 다 좋은 활약도 해줬고, 그래서, 어, 저는 이 경기는 우리카드가 홈에서 한 세트 정도는 충분히 딴다. 아, 그리고 기준점이 높지 않아요. 어, 대한항공의 최근에 셧아웃 비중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거는 어, 충분히 어, 다득점까지 볼 수 있다. 항마오. 어, 결국에는 항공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지금 최근 경기력 흐름, 물론 손보처럼 일격을 당하면서 막 셧아웃에 언더 뜨면서 사고가 날 수는 이, 이 사고가 난다고 어, 안 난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사실 그렇게 해서 저는 분석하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항공승, 마인승, 오버 가서 틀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이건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 항공이 전체적으로 어, 어떤 세터에서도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화력에서도 어, 서브에서도 대한항공이, 물론 화력이나 서브는 근소하게 항공이 우위라고 봅니다. 근데 미들라인, 그 다음에 리베로, 세터에서는 항공이 좀 더 어, 꽤 아, 괜찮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항마 옵 볼게요. 다음 마지막 경기 어, 아이비케이 기업하고 정관장으로 가겠습니다. 대전 정관장이죠. 위에는 안양 정관장. 어, 이거는 일단 지금 고희진 감독이 위파이 관련해서 지금 이야기를 곧 한다고도 했고, 위파이가 원래는 삼 라운드에 돌아오게 했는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최근에 홈 경기에 어, 나오지도 않고 관중석에. 그래서 어, 위파이를 교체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이번 시즌은 갔다, 뭐 굳이 뭐 아커 바꿔가지고 이번 시즌 뭐 해보려고 하지 말고 이번 시즌은 이미 갔다, 봄배구가 쉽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서 위파이의 복귀가 늦어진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대체로 지금 어, 김연경, 어, 김연경, 어, 지금 예능 하잖아요. 원더독스 거기서 뜨는 어, 몽골, 몽골 배구, 배구 선수 아시죠? 걔, 걔가 아커로 뛸 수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이름이 갑자기 제가 인쿠신가? 예, 걔가 아마 대체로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뇌피셜도 돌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여담이지만, 음, 일단 아이비케이 기업이 호철이 형님 나가고 나서 이 연승 달리고 있긴 한데, 문제는 원정 정관장도 못 믿긴 해요. 직전 경기 아쉽지만 지에스칼텍스 상대로 셧아웃 당하게 했고 다 아쉽게 졌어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 연패고 원정에서는 단 일 승도 없고, 최근에 원정 지금 첫 경기 빼고는 아마 다 셧아웃일 거예요. 그만큼 신뢰하기가 힘든데, 그 다음에 세터의 어떤 패턴도 읽히 없고. 근데 아무리 지금 기업이 이 연승하고 있어도 점사가 맞냐 이거예요. 점사가. 점 한 오십팔 정도 줬으면, 오십칠 정도 줬으면 그나마 수긍을 할 텐데, 점 사사는 조금 그렇지 않냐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당연히 지금 기업의 기세, 어, 무섭습니다. 어, 기업이 지금 잘하고 있는 것도 맞고 기업이 일반승 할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게 맞는, 맞습니다. 그 빅토리아 잘해주고 있고 최정민, 우리 딸 육서영, 뭐 이주아 미들라인에서 정호영하고 박은진이 버티고 있지만 지금 어찌 됐든 간에 박은서도 조금 더 지금 안정감 있는 토스를 올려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실 정관장이 비빌 수 있는 건 그나마 박은진하고 박혜민, 아, 박은진하고 정호영이 있는 미들라인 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기업의 일반승을 보는 게 맞지만 저는 한번 일 점 사사라는 낮은 저배당 믿어주고 가면 뒤통수 빡 후릴 것 같은 게 지금 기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전에, 어, 흥국도, 어, 잘 가다가 당연히 이겨야 되는 경기에서 뒤통수 빡 쳤었잖아요. 기업 상대로. 어, 그런 것처럼 그것도 셧아웃으로 져버렸어요. 흥국이. 그런 것처럼 이것도 야, 기업 흐름 타고 있는데 믿어줘야겠는데 근데 저배당 받고 뒤통수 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거는 어떤 데이터적인 분석, 경기력만 보고 하는 분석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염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국내 경기에서. 그래서 정관장이 최, 어, 직전 경기 지에스칼텍스한테 셧아웃 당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어, 자네트의 공격 성공률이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십오 대 이십이, 이십오 대 이십이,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아쉽게 졌다는 거. 어, 그런 것들을 염두에 봤을 땐 이선우, 자네테가 직전 경기보다, 어, 나아진다면, 그리고 박은진하고 그다음에 정호영 미들라인에서, 어, 최서연이 어떤 패턴만 조금 바꿔준다면 그래도 이기지 못해도 풀세트까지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정관장 일 점 오 세트 프렌. 아, 그 다음에 어, 이건 오버가 조금 더 나을 수는 있겠죠. 백팔십이 점 오 기준에 다득점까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셧아웃만 나오지 않는다면 한 세트만 따준다면 무기력하게 지는 세트들은 없을 것 같아요. 지에스전처럼. 그래서 한 세트만 따준다면 다득점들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 경기고요. 그래서 이거는 정관장 일 점 오 세트 프렌의 오버. 일반승은 기업의 확률이 높지만 저는 그냥 이거는 어, 정관장 일 점 오 세트 프렌의 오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아, 찐막이죠. 어, 찐막, 어, 승강 플레이오프 부천, 그 다음에 수원에프씨 경기입니다. 이건 일 차전이고 이거는 이제 이 차전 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팔십 분 경기고 어제도 이제 수원이 키퍼의 멍청한 파울만 아니었으면 몰랐어요. 근데 그걸로 좀 분위기가 넘어간 것도 있고 또 제주, 어, 키퍼 슈퍼 세이브들도 나왔고 또 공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도 있습니다. 수원 삼성이. 그래서 어제 제가, 어, 언더 우선으로 추천을 드렸던 것도 잘 들어왔고 그 다음에 해축 첼시 오버도 잘 들어왔고 오늘도 선물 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표현을 좀 하세요, 여러분.
제가 십 원 한 장 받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좋아요가 몇 개가 되면 여러분 공유해 드릴게요, 이런 어떤 조건을 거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또 반응들이 냉담하고 어? 날씨같이 이렇게 싸늘한 건지 모르겠어요. 어, 아니면 그냥 공유를 좀 해드리지 말까요? 어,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첼시 오버, 수원 삼성 언더, 이거 뭐 맞은 게 당연한 건 아닌데 섭섭하긴 하네요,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어, 이 경기에 언급을 드리면, 뭐 부천에프씨 같은 경우에 최근 흐름이 K리그 이 부였지만 좋게 마무리를 했고, 박현빈 불투명한 거 말고는 없고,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이지솔하고 이용이 불투명하고, 어, 이 정도인데 일단 결장자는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이거는 수원에프씨가 이 부 팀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이 부 뭐 수원이나 인천 이런 팀하고 상대하는 건 아니, 아니지, 아니지만 이거는 저는 부천 역발 받았으면 부천 프렌. 어, 그 다음에 이 경기는 양 팀의 득점력들, 공격이 정말 안 되는 팀들의 맞대결, 수비는 괜찮다. 그래서 이거는 저득점, 어, 이렇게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부천에프씨 프렌의 언더, 어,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물은 뭘까요? 오늘의 선물은 오늘의 선물은 고민을 좀 하고 있는데, 오늘의 선물은 저는 안양 정관장 승. 도타니 형님, 어, 잘 준비해서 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아니면 오버 쪽도 생각을 하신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는 안양 정관장 승이 약간 더 낫고, 뭐 오버도 나쁘진 않은 선택이 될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관장 승이 약간 더 좀 나아 보이네요. 어, 선물 오늘도 드렸고요. 가을, 추운 겨울 날씨 같이 너무 여러분, 어, 그렇게 차갑게, 어, 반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모두, 어, 건승하시고요. 저는, 어, 야간은 경기 적어서 올지 말지 모르겠습니다. 모두 건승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